안녕하십니까, BMW 정대장입니다. 오늘 ix1 전기 차량이죠. 전기 차량 출고 진행을 합니다. 제 지인이 이 소개를 시켜준 우리 여성의 고객님, 오늘 유튜브 영상 촬영을 하는데 부끄럽다고 목소리만 나오기로 하였습니다. 썬팅은 이제 반사 필름으로 진행이 들어갔습니다. Glass tint sunset. 검은 색상하고 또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약간 이렇게 에메랄드빛 싹 도면서 너무 튀지 않고, 그죠? 검은 색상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반사 필름 중에 하나입니다. 비가 살짝 오는데 또 비 오는 날 이사하면 또 잘 산다고, 비 오는 날 또 출고를 하면 또 오래 잘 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거를 구매하려고 거의 3달을 대기를 하셨어요. 요즘에 ix1 차량 재고는 안 들어오고 지금 계약자는 계속 쌓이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계속 이렇게 물량이 조금씩밖에 안 들어온다 그러면 할인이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 출고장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 이쁜 여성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이쁘게 이제 리본 달아드릴 겁니다. 지인이라 그래가지고 뭐 골프백을 더 챙겨주냐, 뭐 할인이 뭐 더 특별해지냐 그런 건 사실 없습니다. 다 해드리는 조건은 사실 뭐 아시겠지만 뭐 유튜브로 보시고 오시는 분들 아니면 제 지인들, 뭐 전시장 방문하시는 분들, 요즘에는 제가 조금이라도 할인이 좀 짙어진다 그러면 다른 데로 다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최대한 견적, 좋은 견적을 드리는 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출고용품 이제 아주 그냥 가득 챙겨 드렸습니다. 뭐 보이죠? 다양하게 출고 준비되어 있는 거 이렇게 다 돼 있다. 아주 그냥 넉넉하게 다 챙겨 드렸다. 오늘 또 마침 제 지인하고 같이 오는데 제 지인은 다른 딜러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출연은 어렵고 우리 고객님 목소리만 나와서 저랑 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아, 너무 이쁘다.
아,
과장님, 제 얼굴이 나와야 하이라이트인데, 그쵸?
그러니까요.
아쉽다.
우리 미모의 여성 고객님 출고 이렇게 해서 올려야 되는데 너무 아쉬운 거 아니에요? 좀 기대되세요?
잠깐 모자이크 처리.
아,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하나도 기대 안 했는데 오늘 뚜벅이로 올라왔는데 기차 타면서 그때 처음으로 기대됐어요.
응. 네. 아, 진짜요? 막 설레었어요?
그리고 바로 저 서울 갔다가 내일 세종까지 가야 돼서 주행거리가 좀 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전기차라 겁먹긴 했는데 과장님이 뭐 설명 잘해주신다고 하니까 가시죠.
네. 아, 그럼요. 가시죠. 여기 있으시면 돼요.
네네. 아, 상관없어요.
사진 제가 찍어드릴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아, 이거 이 뽀샤 카메라예요. <laughs> 이거 남편한테 보낼 거니까 예쁘게 찍어주세요.
여기서 보세요. 제가 한 장 찍어드릴게요.
아, 진짜요? 아이폰이에요?
여기 잘 이제 찍어줘.
아이폰이세요?
네, 아이폰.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봐봐요.
오!
완벽하죠?
잘 찍으신다. 역시 유튜버.
기가 막히죠? 자, 이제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네.
실내에서는 원래 살짝 보이잖아. 생각보다 크지?
와우! 이쁘다, 시트.
예쁘세요?
네.
예쁘죠? 화이트.
아, 역시.
진짜 화이트 이거 기다리라고 이거 한 3개월 기다렸잖아요. 3개월.
네, 역시 저의 선택이 맞았어요. 아, 아후. 근데 과장님, iX1은 여자분들 화장품이나 거울 이런 거 놓을 데가 <laughs> 일단 저긴 거죠?
네. 여기 밑에.
여기?
그 밑에, 그 밑에. 아니면 요런 데 넣거나.
그거 조금 아쉬웠어요. 아.
암레스트 쪽에 뭐 넣을 수 있는 데가 사실 조금 없다는 게.
만족, 만족, 만족. 오. 어떻게 해요? 설명부터 들어요? 밥부터 먹어요, 저희?
아니, 트렁크
아, 가야죠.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설명도 바로 해드릴 거예요.
<gasps>
<laughs>
사진 찍어야겠네요. 아, 근데 키링 이쁘네요, 비에.
아, 같이 챙겨드렸어요.
아.
누구한테 사느냐, 그것도 그게 중요한 거죠.
텀블러랑 요거 이뻐요.
다 있죠.
오.
예.
소화기.
웰컴 박스가 요즘에 잘 나와가지고.
와. 헉, 카드 지갑도 있네요.
예.
와후.
<laughs> 또 엄청 좋아하시니까 또 이렇게 뿌듯하네요, 또.
아, 저 신차를 처음 타봐요.
예. 신차 구매가 처음이세요?
네, 맨날 아빠가 타던 거 주고 불쌍한 인생을 살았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원하시는 색상, 원하는 시트, 그죠?
네. 후. 좋습니다. 좋아요.
사진 더 찍으셔도 돼요? 편하게.
됐어요. 괜찮아요.
지금 뭐 유리막 코팅, 뭐 PPF도 뭐 도어 예, 다 돼 있어요.
네. 아, 유리막 코팅 되어 있는 거예요? 아,
기본적인 거 다 들어가 있고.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글라스 틴트 선셋 이쁜 것 같아요, 과장님.
이쁘죠?
네.
그러니까 되게 고민 많이 하셨잖아요. 막 그냥 일반 비반사로 갈까?
네.
아니면은 이렇게 약간 이번에는 반사 필름으로 갈까 고민 많이 했는데 블랙하고 엄청 잘 어울리시죠?
여러분, ix1 정말 좋은 가성비의 차량입니다. 5천만 원 이상의 차량을 저희가 가성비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ix2, ix3 저희 사륜구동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사륜구동에 저희 안에 내부까지 감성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정 대장님한테 구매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말씀까지 너무 이쁘게 또 해주셔가지고. 어차피 차량에 대해서 원체 잘 아시잖아요, 그죠?
아니요, 저 BM 몰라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차량에 대한 것도 설명 다 해드릴게요.
네.
이번에 출고하면서 불편하셨던 점 전혀 없으세요?
없습니다. ix1 가성비 최고.
진짜 어렵게 받았다 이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갈게요. 저 먼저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과장님.
들어가세요. 제 나가는 모습 딱 찍으려고. 예. 아, 너무 이쁘다. 자, 오늘 출고 이렇게 도와주신 우리 제 지인 동생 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저를 믿고 선택해주신 우리 젊은 여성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너무 출고하면서 너무 기뻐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뿌듯하네요. 더 잘 되시고 더 부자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